3x6 컨테이너 미닫이 양문. 판매지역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신품 큰유리 미닫이 창문, 미닫이 양문 온돌 3별 6 컨테이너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입니다. 큰유리창 미닫이, 측면 양개도어 미닫이. 판매자, 한결컨테이너. 콘센트 외부 노출, 전기판넬 온돌, 주문형입니다. 방충망은 옵션 사항입니다. 판매 가격 360만원. 운송, 하차는 별도입니다. 바닥 다짐, 받침목, 진입로는 발주처에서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신품 큰유리 미닫이 창문, 미닫이 양문, 온돌 3별 6 컨테이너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